어이, 못 잡아.
뭐 죽었나요, 에프십육?
오케이.
어디 갔지?
여기 있습니다. 살짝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 중. 그 앞에 여기도 있네, 여기도. 완전 저고도에. 오케이.
그래, 안녕히 계세요. 어,
성님 좋은 데 가세요. <laughs> 아, 나 피했다.
어 그래도 다 잡았다.
피했다. 피했어. 음, 음, 음.
<laughs>
아니, 아닌가?
어, 피했다. 저는 상거에 만족하겠습니다. 어, 한 대 있는데, 여기에. 한 대에서 도망가는 놈 있는데, 여기에.
아, 하나 놓쳤구나.
하나 도망가는 놈. 오케이. 오케이. 턴한다. 아, 이런 열추적밖에 안 남았다. 쏴. 그거라도 쏴. 모를 거 아니야, 상대방. 내가 열추적 쐈는지 못 쐈는지 모를 거 아니야. 그렇지. 후.
아, 전 약간 피티에스디 있어가지고 근접해서 못 쏘면 일단 둘 다 써요.
<laughs> 아.
땅에 낙하하고 있어야겠다.
어, 되겠다. 오케이.
독일, 소련, 일본 이게
일본이 장전 속도가 사 초예요. 진짜 빨라요.
네.
그리고 지상전 미국은 공중전 독일 취급받던데요. <laughs>
일본 땡 하면은 그 열병식인가? 훈련하는 데서 그 뭐야 바퀴 빠진 거밖에 생각이 안 나.
어, 그게 고중이라는데 미국 탱크가 그렇게 나쁘진 않을 텐데.
얘도 빠진 거.
에 <laughs>
<laughs>
항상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.
미국은 이 차 대전 탱크들 참 재밌었는데, 셔먼하고 이런 거. 셔먼이 이제 수직 안정기가 있어서 저는 참 좋더라고요. 막 오히려 티거가 너무 안 좋아서 좀 그랬고. 근데 제가 썬더 지상전 하면서 놀랬던 게 판터가 너무 좋더라고요. 와, 판터가 이래 좋았나 하면서.
아, 판터 만나는 거면은 패치하고 만나는 거긴 한데.
그러면서 놀랐. 판터는 생각보다 너무 좋고 티거는 생각보다 안, 좀 별로였고 대신 기동은 좋더라고요. 그리고 킹타이거가 너무, 예.
예, 티거가 오히려
킹타이거가 너무 별로더라고요. 킹타이거.
킹타 근데 킹타는 성능은 좋은데 약점이 너무 잘 알려져 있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.
포탑이 너무 잘 터져가지고 못하겠던데.
예, 그냥 볼따구 때리면 터지는 걸 누구나 다 알기 때문에.
예, 그리고 막 뒤통수 맞으면 내 터지고 막, 씨.
아 뭐야 그럼 스웨덴 킹타이거 별로 안 비싸겠구나.
아이, 그건 네임드잖아요. 네임드. 예. 그거하고는 별개로 프리미엄이 있다니까요.
예쁘,
예.
아 오케이 오케이.
예쁘잖아.
예.
<laughs>
네, 아직도
기본 스펙 너무 예뻐서.
예.
아직도 독일 그쪽은 킹타 원툴이에요.
그래. 그리고, 그리고 이거 나오면은 무조건 사람들 웃돈 주고도 살 거 있습니다.
킹타 말고는 그래도 쓸만한 거 없어서.
판터 투라고. 판투. 다들 판투 내달라고 막 얼마나 징징거리는지 징징이들.
아, 그건
저, 저 포함. <laughs> 판투 좀 내줘. 지상 안 하지만 그거는 받아놓고 싶어. <laughs> 일단 멋있거든요. 예.
나도 탐나네.
<laughs> 판투 좀.
안톤 판투 좀 내줘. 어? 마우스나 이런 건 한 번씩 이벤트라도 하더만 판투는 왜 안 하는데? 어? 판투 그 다음에 백오 밀리미터 킹타 딱 두 개 나오면 끝나지. 예. 어때요?
어, 나 너무 적진 앞으로 갔나?
백오 밀리미터 킹타. 어.
어, 멍 때리다가 너무
제, 제 밑에 바로 밑에 뭐 오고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 한 십 킬로미터 내려왔어요 벌써.
내가 저 멍 때리다가 적진 코앞으로 갔다가 미사일한테 잡혀졌어요.
예. 예, 파이팅. <laughs> 일단 빠지겠습니다. 이제 쏠 거 쐈으니까 결과를 기다리면서.
너무 놀라운 건 늑구님이 한참 우리 앞에 있...
오, 하나 잡았다. 에프 십육 씨네.
어씨, 뭐야, 나한테 날아오는 건가?
J ten 뚫으셨나요? 대여입니다만 <laughs> 아직 저 중국건 제이 팔까지 제가 뚫은 건 제이 팔까지고요. 이거 대여입니다. 예, 며칠 안 남아서 좀 타야 돼.
제이 팔까지 오셨으면 금방 오실 것 같은데.
<laughs> 예. 근데 이제 많이 안 못 타잖아. 타면은 금방 뚫겠죠. 탈 시간이 없으니까. 요즘에 거의 탑재 위주로 타니까요.
어머, 어이씨.
어, 여기 적 하나 있다.
<laughs>
여기. 여기 저고도에 적 하나 있습니다. 사십 킬로미터 전방에. 보이세요?
아니, 아이, 저, 저 늑구님한테 폭탄 돌리기 해야지 하려다가 <laughs> 늑구님한테 날아가던 미사일 맞을 뻔했어요.
보이세요? 여기. <laughs> 어. <laughs> 저는 항상 제 뒤에 뭐가 있다는 걸 생각해야 돼요.
안 보이네.
<laughs> 미사일 옆으로 지나가서 되게 놀랬네. 씨.
어, 네, 그거 뭐냐. 앞에 보이던 애 사라졌어.
그거, 그거 같던데요? 미사일 같던데. 락 잡고 쓰려고 하니까 원 하나밖에 안 뜨던데.
아, 그런가? 아, 이미 쏘려고 했었었구나.
네.
<laughs> 여기 하나 있습니다. 예, 스파탱 보이죠? 이십 킬로미터.
걔 주고 썩면서 죽었거든요?
여기 뭐 하나 저고도에 뭐가 있다?
예, 음. 써놨고요. 여기서 한 발 더 쏴야 돼. 야군이 막 쏘니까 나까지 쏘면 좀 미사일 낭비 같던데. 안 사야 되겠다.
어, 저기 고고도에 많은데? 에프 십오
어, 잘하면 내 거 해줘! 그다 됐다. 아, 내가 했다. 아, 퓨얼 십이 좋은데요. 와, 이걸 맞춘다고. 이게 차이나머니의 힘인가. 크, 저걸 따라가, 따라갈 줄 몰랐어. 그냥 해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해주네. 어, 이것이 차이나머니. 어, 뭐야, 코앞에 뭐야 이거.
경기를 바로 치면 나는?
어?
어, 뭐야, 아래.
미사일이야, 적기야, 뭐야 이거. 죽었나? 아, 미사일이었나 보다. 여기에도 적 하나 있습니다.
어,
그렇지? 적 하나 옵니다.
어, 씨. 내 앞에 뭐가 좀 많아요.
어, 못 잡아.
뭐 죽었나, 에프 십육?
오케이.
어디 갔지?
여기 있습니다. 살짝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 중. 그 앞에 여기도 있네. 여기도. 완전 저고도에. 오케이.
그래, 안녕히 계세요. 어,
성님 좋은 데 가세요. <laughs> 끼야! 나 피했다.
어, 그래도 다 잡았다.
피했다. 피했어. 음, 음, 음.
<laughs>
아니, 아니요?
피했다. 저는 상거에 만족하겠습니다. 어, 한 대 있는데, 여기. 한 대 도망가는 놈 있는데, 여기.
아, 하나 놓쳤구나.
하나 도망가는 놈. 오케이. 오케이. 턴한다. 아, 이런 열추적밖에 안 남았다. 쏴. 그거라도 쏴. 모를 거 아니야, 상대방. 내가 열추적 쐈는지 못 쐈는지 모를 거 아니야. 그렇지. 후.
아, 전 약간 피티에스디 있어가지고 근접해서 못 쏘면 일단 둘 다 써요.
<laughs> 아. 자, 가자, 가자. 도와줘! 저기, 저기 있다. 음. 음.
아, 이건 좀,
오케이, 피했다. 비켜, 이놈 새끼.
어, 이게 피해지네?
아이, 저를 지금 의심하지 마세요, 제발 좀.
<laughs>
<laughs> 물론 아까 좀, 삽 좀 더듬었어. 인정, 인정.
우리 우리 진영 쪽에서 뭐 하나 오는데요?
어, 그래. 남은 적 두 대거든요.
네, 저 엔피씨
얘하고 스팟 안 된 게 있으면 그거 하나 더 있을 수 있어요. 저는 열추적 한 발 남았습니다. 저한테 큰 기대하지 마십시오.
이쪽쯤에 하나 있어요.
아.
잠시만요. 이쪽쯤에.
아, 끼야! 누구야? 후원 감사합니다.
십오 킬로미터.
정죽, 정죽님이신가요? 아무튼 정님, 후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저희 super hyper ultra play를 보고 좀 반했나 보다. 음. 어허, 늑구에 반하면은 답도 없는데.
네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라스트 하나 남긴 했거든요?
네. 네.
그 제가 찍은 곳에 있는 거 같고요. 뭐.
아, 정정님이시죠, 정정님.
저한테 방금
어, 정정님 맞아요, 정정님. 어, 정정님 맞아요. 내가 아는 그 정정님 맞아. 내가 맨날 방송할 때 인사드리는 정정님 있잖아. 아, 맞아요.
스위치
끼! 늑구 방송국의 아버지 정정님, 반갑습니다.
살려줘.
그죠? 아, <laughs> 아, 반갑습니다. 예.
아, 아리첼 맞았네.
정정님, 제가 어느새 파일럿 됐어요. 파일럿으로 재취업했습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예, 정정님 반갑습니다.
어, 늑구님 미티 날라올 수도 있어요.
아, 예, 그러면, 예,
늑구님 옆에 있던 팡님 미티 맞고 갔어요.
저, 아, 약간 당기고 있어가지고.
예. 어, 예, 정정님 건강하시죠? 근데 뭐 어떻게 찾았어요? 제 트위치에서는 이제 유튜브로 와버려서 방송도 안 하는데 어찌 알았어? 예.
트위치 공지하지 않았어요? 유튜브에서 방송한다고 이제.
건강 해놓긴 했죠. 해놓긴 해놨네. 아무튼 제 그 늑구 티콘 있잖아요. 구독 티콘하고 정정님 저분이 만들어주신 거예요. 그러니까 저분이 부탁해가지고 그냥 맨날 방송할 때 이야기하잖아.
음,
예. 아, 안 보이지?
이번 방도 섞인 것 같네요. 맹고가 락잡고 쏘나?
아무것도 안 보이지? 어디서 잡은 거지?
뭐, 저- 레이더에 안 보이네요, 왼쪽에.
나, 나 내 레이더는 안 보여. 예.
네, 저도 안 보여요.
일단 옆으로 빼고 오겠습니다.
섞인 방이에요. 이거 맹고가 저를 자꾸 락 잡고 쏘거든요.
네. 음. 음.
다시 한번 왼쪽 한번 봐야겠다.
일단 제가 위, 왼쪽 끝에서부터 쭉 훑었거든요. 안 보여요.
아, 있다. 그 있어요.
여기 하나 있고. 예.
예. 저 그거 안 보고 따라내볼게.
고고도에 뭐 저는 고고도 좀 보겠습니다.
고고도에서 다이브하는 친구 있어가지고.
오른쪽에. 뭐야, 너무 가까운데. 오우씨.
아, 계곡에 많은데 여기?
예, 그쪽으로 한, 한 세 마리 정도 제가 노려놨거든.
저고도로 왔나 보다.
아, 여기도 있다. 시클라. 오케이, 비임 됐고요. 저는 일단 빠지겠습니다. 일로 빠져야 되겠더라.
예.
에프 십오네. 반대편에 에프 십오.
그 아까 우리 왼쪽에 없었잖아요. 애들이 산 타고 왔나 봐요.
예, 일단 한번 쏴놨습니다.
되게 많았어요.
죽었나?
예.
음.
안 죽어가지고 제가 하나 잡긴 했는데 제 레드에 두 대 더 있었는데 어디 간지 모르겠네요.
음. 아, 저 적진영 방향이 있잖아요. 오른쪽 기본적으로 봤을 때 그 고고도에 뭐 하나 보입니다.
예.
비행운. 자, 제가 한번 볼게요.
아, 네.
예.
저 그냥 고도 좀 먹고 견제하러 갈게요.
제가 사십일 킬로미터. 거리는 되게 머네요. 성님한테는 한 삼십 킬로미터 내외일 것 같아요.
고도 좀 먹고.
저한테 삼십오 킬로미터.
미사일인가? 저한테 오십 킬로미터네. <laughs> 너무 멀다.
아닌데 성님이, 아, 팍, 성님 뒤쪽에 있나 보다. 아, 팡님하고 가깝네. 음.
저 늑구님보다 한참 뒤에요.
아, 완전 뒤에 있네요. 아, 그러니까 제가 노릴게요.
그 아까 그 늑구님 왼쪽에 저고도에 두 대 있어가지고 우리 못 본대.
음. 팡님하고 성님하고 위치를 내가 반대로 봤네.
아,
쐈습니다. 이제 이십오 킬로미터쯤에 쏴놨거든요.
그 여기도 한 대 있어요.
아, 아고 미라주가 잡았네. 미라주 잡았네.
늑구님 오른쪽 아래 저고도에도 하나 있어.
아, 예. 예, 책책. 이렇게 보입니다.
그 친구가 라스트.
예.
땅에 낙하하고 있어야겠다.
어, 되겠다. 오케이. 음, 끝. 음, 좋았어. 음. 아, 이제 근접을 안 합니다. 근접은 아예, 아예 그래도. 아, 이게 근접 전용에서.
욕 먹고 있어. 아이, 모르겠어요.
네. 그러니까 우리, 우리는 그거죠. 우리 <laughs> 왠지 모르겠지만 형님으로 모시고 계시잖아요. 내 느낌은 그렇거든요. 우리 그래 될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. 예. 안타깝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거는 전적으로 제가 느끼는 거니까 사람마다 다 다르게 느낄 수 있어요.
제 생각에.
그러니까 아, 늑구는 이렇게 느끼니까 이게 맞습니다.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제발 좀. 예. 다 본인이 각자 판단하세요. 예. 나는 이렇게 이제 생각한다는 거지. 그리고 내 생각이 무조건 옳다 생각하지 않습니다.
아, 늑구님이 그랬단 말이에요.
예.
<laughs>
근데 이건 제 내피셜인데 일본이 가장 잘하는 게 로비거든요.
<laughs> 예.
미국도
그렇죠. 음.
맞아.
그렇고 일본이 로비를 굉장히 잘하는데 근데 이제 생각을 해보면 우리나라 대통령 보면은 이제 좀 많이 해먹고 있는 느낌이 보이잖아요.
사사카와 재단인가 나도 알잖아 그거. <laughs>
지금 너무 일본 좋아해가지고 욕 있는 대로 먹고 있잖아.
그러면 당연히 뒤에서 막 미친 듯이 돈 찔러주면은 좋아하겠죠?
그렇겠죠. 자, 아무튼 그럴 거예요.
그러면은 이제 <laughs>
고고도의 접근이 있습니다. 예, 갑시다.
내가 정신을 그만 잘 맞췄다가 늑구님 그
<laughs>
저는 그런 내피셜입니다.
빨간 딱지 붙는다.
예.
<laughs>
<laughs>
아, 근데 그 유튜브가 한국 정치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대해서는 아예 간섭 안 하더라고요. 이제 그게 이제 국제 정세 있잖아. 뭐 이스라엘이나 이런 게 들어가면은 간섭 심한데.
미국도 마찬가지예요. 미, 미국 정치도 아,
예. 근데 한국에 대해서
어, 뭐야, 이게
이스라엘.
이야기해봐야 <laughs>
맞아?
어, 저, 저
니집 개가 진냐 이러더라고요.
아니,
친구
<laughs>
아니 사십 킬로미터에서 소날 칠철 맞는다고?
예. 제가 맞춘 거를 성님이 뺏어 먹은 거 아니야.
아니, 제가 먼저 잡혔는데 늑구님이 마무리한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제가 비비에스 만들었어. 그러니까 성님이 마무리했어. 아, 그게 하필이면 먼 거리에서 쏜 거였어.
에이,
아, 맞아가 빈사 상태 돼가지고 반응 못하는 걸 죽이던 거야. 아하, 그렇게까지 먹었어.
아이, 맞, 아이, 제가 먼저 때렸어요. 늑구님이 그거 한 거지.
국기에 대한 경례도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래요. <laughs> 아, 내가 저번에 그 이야기 했잖아요. 우리, 그러니까 제가 일본에서 이 년 살았기 때문에 그거 알거든요. 일본에 계시는 분 중에 자이니치라고 해서 조선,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이 무너지기 전에 일본으로 끌려갔다가 이제 해방이 되고 난 다음에 국적을 선택을 하거든요. 니 북한 할 건지 남한 할 건지. 근데 선택 안 하고 그냥 나 조선인으로 남은 사람도 많이 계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래, 그러니까 한국으로 못 돌아오고. 그러니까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나라에 있던 일본인 중에 한국으로 못 돌아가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 없겠냐고요. 근데 한국화 됐으면 모르겠는데 한국화 안 되고 광복절날 기미가 나오잖아. 이제 그런 것처럼 그런 걸 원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고요. 네, 그래서 아, 그 이야기를 누가 그때 이제 유튜브 댓글에서 봤는데 그런 거 하고 좀 이리저리 한번 제 나름대로 생각해 봤는데 일리가 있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물론 이거는 하나의 가설입니다.
친구 저 맹구 끌고 뒤에서 가고 있거든요.
음.
제 뒤쪽에 어딘가 있을 거예요.
네, 갑시다. 네.
Let's go. 음.
저 기한 좀 할게요.
음.
왠지 모르겠지만 미사일 세 대 맞고 살아있거든요.
예. 근데 여러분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게, 그 아버지하고 자식이 있는데 이제 그 일제시대 때 아버지는 친일파인데 자식은 광복운동한 사람도 있고요. 그 반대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사람 누구 개개인이 다른 거지. 누가 아버지가 뭐 이게 도둑놈에서 아들도 도둑놈에 그러지 않습니다. 예, 그런 것도 잘 이제 좀 이제 뭐 현명하게 구분할 거라 생각합니다, 여러분들. 네.
아, 어 뭐야?
네.
아 뭐야, A 잡았잖아.
어, 뭐야 이거.
아유,
이건, 이건 내가 먹을 수 있겠는데. 음, 빨라서 먹을 것 같은데.
저 아무것도 못 도와줘요. 저 기체 상태 너무 안 좋아.
좀
어, 살아있네요. 살아있다는 게 중요하죠. 오, 잡았다. 오케이, 나이스.
어, 미사일을 세 대를 맞았는데 왜 살아있는지 모르겠어.
그럼 저도 일단 회피 기동하고요.
근데
그러니까 왜, 그러니까 그렇게 맞았는데 살잖아요. 그게 실력이라니까. 헤헤. 마, 맞기 직전에 기체를 비틀어서 그래. 그게 실력이라니까.
내 말이
성님 벌써 거기까지 넘어온 거야. 그 경지까지. 허허.
수십칠이 덩치가 커서 왠지 한 대 더 맞은 느낌이긴 한데,
네. 곤란하네. 자, 이것도 콜드긴 하지만 될 것 같다. 조금 전에도 잡았거든요. 보여줘봐.
저 맞춘 애 하나 있거든요. 지금 남은 애 중에 하나 맞았을 거예요. 죽진 않았네.
어, 두 명 남긴 했네.
잡았네. 이거 한 발 더 없나?
내가 한 대를 맞췄는데 아직 안 들어갔거든요.
없나? 아, 미사일 없네. 아, 자, 쟤는 잡았네. 어떻게 된 거야? 어, 사 킬. 남은 적 두 대.
아, 비행기가
성님 해주세요, 성님. 성님 해줘야 돼.
비행기가 출력이 안 나와서 지금 내려 찍어가지고
아, 귀환해서 보급받고, 어,
어, 그,
속도 받고 있어.
보급받고 다시 돌아서 보급받고, 그러면 보급받고. 어차피 두 대라 아군한테 죽을 수 있을 것도 같기도 하다. 수 이십칠. 에이스 파일럿 늑구 <laughs> 추락한다.
어, 에프 십육만 잡으면 되긴 했는데.
자, 아무튼 정정님 아직.